삼영엠텍 14,670원. 동아화성 인수로 신성장 엔진 가동, 실적 차트 동시 폭발. 첫째, 동아화성 인수로 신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동아화성 지분 42.18% 인수 공시를 발표했습니다. 인수가는 주당 2만원, 인수 후 지분율 43.5% 예정으로 조선플랜트 중심에서 화학고무소재로 사업 다각화가 가능해졌습니다. 둘째, 2025년 상반기 실적이 뚜렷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 1,240억 원, 영업이익 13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LNG 암모니아 밸브 등 고부가 제품의 매출 비중이 확대되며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개선 중입니다. 셋째, 기술적 흐름이 강한 반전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MACD 상승 전환, RSI 70 돌파 직전으로 단기 모멘텀 진입 신호가 포착되었고 외국인 순매수가 3거래일 연속 유입되었습니다. 매수가 13,800에서 14,500원, 손절가 13,200원, 1차 목표 17,000원, 2차 목표 19,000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